서울의 대표 전통시장인 광장시장은 K푸드 명소이기도 했는데요. 최근 패션과 뷰티 브랜드 등이 입점하며 먹거리, 볼거리에 즐길 거리까지 더해진 복합문화공간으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김지희 기자입니다.
서울의 대표 관광명소로 꼽히는 광장시장, 서문 입구 쪽 보라색 공간이 보입니다. 올해 초 문을 연 창고형 뷰티 아울렛 오프뷰티에는 다양한 화장품을 합리적인 가격에 구매하려는 소비자들로 북적입니다. 조금 더 안쪽으로 들어가면 오래된 간판과 상점들 사이로 새로운 감각의 패션 매장들이 눈에 띕니다. 7월 문을 연 코닥 어패럴은 시장 특유의 빈티지한 분위기 속 브랜드 감성을 조화롭게 녹여냈습니다. 이달 초에는 마뗑킴, 세터, 마리떼 프랑소와 저버 등 트렌디한 패션 브랜드들이 잇따라 입점하며 상권의 활기를 불어넣고 있습니다. 광장시장 하면 빈대떡과 같은 K푸드가 먼저 떠올랐는데요. 이 골목 안쪽으로 최신 패션 매장들이 들어서면서 이제는 보고 먹고 즐기는 K복합 문화시장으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전통시장 특유의 로컬 감성에 감각적인 브랜드와 공간이 더해지며 이색적인 풍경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유튜브에도 자주 나오고 또 먹을거리도 많고 그런 점 때문에 여기 찾게 된 것 같아요.
옛 거랑 지금 거랑 섞인 그런 느낌이 너무 좋아요. 저 개인적으로 마테킹 너무 좋아하고 그래가지고 좋았어요, 발견해서.
네.
외국인 관광객들에게도 전통과 현대가 공존하는 광장시장의 모습은 새로운 매력으로 다가옵니다.
시장에 있는 느낌 조금 다르잖아요, 이미지가. 그래서 조금 재미있어요. 한국에 있는 시장 요즘 외국인 사람들도 많아서 이렇게 유행하고 있는 가게랑 이렇게 전통 traditional 느낌도 모아서 재미있어요. 네.
먹거리 중심이던 시장의 동선은 골목 안쪽까지 확장되고 코로나19 이후 줄어든 어르신들의 발길을 젊은 층, 외국인 관광객들이 채우며 새로운 활력이 돌고 있습니다.
이제 저 여기 있으면 길 물어보시는 분들 되게 많거든요. 근데 보면은 이제 여기 노스페이스라든지 요 사이사이에 있는 것들 어떻게 알고 다 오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매장을 물어보러 오세요. 그러니까 그러면서 여기까지 유입이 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지금은 젊은 층들이 많이 오시는 것 같아요. 예, 먹자골목도 있고 또 이제 관광들이 많이 오니까 관광분들은 저기 많이 이런 걸 구입하죠. 말레이시아니 뭐니 인도네시아, 뭐 베트남 뭐 그런.
기존의 원단, 구제 의류 상점 등은 새로운 브랜드와 나란히 자리하며 K푸드와 K패션 등을 체험할 수 있는 독특한 공간을 형성해 나가고 있습니다. 120년 역사의 광장시장이 세대와 국경을 잇는 시장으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뉴스ON 김지희입니다.